자, 여기는 태백 황지연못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시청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우리 여사가 저녁을 한 끼 준다 그래가지고 어, 왔습니다, 지금. 예, 아까 그 영상에 올라갔지만은 오늘은 그 수입이 괜찮았기 때문에 또 며칠 전에 다친 다리가 좀 불편해서 일찍 일을 접었어요. 자, 우리 그 또또 여사가 이거 어떻게 요런 희한한 입체감 있는 사과 그림을 요렇게 구해, 구해 왔는지 아주 예쁩니다. 아주 막 물이 뚝뚝 떨어질 것 같아요. 아주. 야.
빨리 끓어요. 빨리 빨리.
또또 까꿍 해봐. 또또 여봐 이게
얘도 지금 먹을 거 달라고 나오는데.
너는 막 밥 먹어야지. 그거 먹으면 안 돼. 너는 너 의사 선생님한테 누구 또 혼나게 하려고 그래. 이걸 한 번만 보세요. 에휴 에휴 하여튼 하여튼 밉상이야 이놈. 하여튼 줘봐. 이거 봐.
아저씨 봐, 아저씨.
아이 귀여워.
너 찍으면 되잖아.
봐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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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앉아. 옳지.
아이고.
인사. 고맙습니다. 인사해봐. 인사.
오, 인사를 하네.
앉아. 고맙습니다.
아이 아이 귀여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그렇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꼬리 흔드는 거 봐.
제대로 한번 찍, 제대로 한번 찍었네.
달라고.
아이고. 자, 여러분들 뭐 매일 집밥을 얻어 먹을 수는 없지만은 간혹 이렇게 얻어 먹으면 또 우리 그 태백 여사의 그 음식 솜씨가 나름대로 괜찮기 때문에, 자, 오늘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태백의 유명한 전집에서 구워온 태백산 배, 배추전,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 그 영월 거미랑님께서 음 이거 아니에요?
제가 아까 먹고 싶어서 사왔어요. 어린 거. 아닌데? 아니에요. 그거 아직 안 꺼냈어요.
아, 그래요? 안 꺼냈구나. 자, 요거 우리 여사가 생선을 잘 굽는데 오늘은 틀렸네.
바로 구워버려갖고 그래.
예?
몰랐어.
아, 원래 노릇하게 잘 굽는데.
왜냐면 그게 꾸덕꾸덕해져야 되거든. 빨리 드세요.
예, 예, 예. 그만. 자, 아이고.
요게 얼마나 맛있는지 여러분 모릅니다. 이거. 거기다가 노리끼리 강황밥, 저 생선, 생선구이, 동치미, 저기 배추전. 와, 막 요렇게 해야지. 우리 또또를 갖다 옆에다가 앉힐 텐데. 응? 자, 요새 밥 먹는 장면에 또또를 갖다가 출연시켜가지고 내가 재미를 보고 있는데. <laughs> 아이고, 오랜만에. 아, 맛있는 꽁치. 내가 꽁치를 원래 이거 잘 안 먹걸랑요. 근데, 근데 이게 내 생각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그게 원래 김치에서. 아, 내가 옛날에도 해줬는데 그때도 맛있다고 엄청 잘 드시더구만.
그때는 인사치레로 그랬지.
아이고, 잘 먹었어, 그때도.
기억이 안 납니다, 나는. 아, 근데 요번에는 이게 튀기는 방법이 다른지 하여튼 맛있어요.
제가 또 양념을 잘하잖아요.
아이고. 자, 가만히 있어봐. 요, 여기도 놓으면 되나? 아이고. 오늘 얼른 먹고 여러분들께 또, 응? 내가 이제 이십칠만이 코앞이기 때문에 저 열심히 오늘 라이브를 해가지고 오늘 내일 이십칠만 가야지.
아, 오늘 저도 배고팠어.
아, 여러분 요거는 강황밥입니다. 강황밥.
저도 배고팠다고요.
냠냠냠냠.
이거 다 먹었네 벌써. 김치가 맛있죠, 이거.
전부 진짜 맛있다.
음, 김치가 맛있어.
지금 김치 먹을래 꽁치 먹으려면 김치 먹어요.
꽁치하고 같이 섞어서 드시면 맛있지, 김치. 배추전도 주세요. 아까 거의 많이 먹었어.
음,
목욕하고
태백산 배추전.
배추전이 먹고 싶어서 들렸지.
음, 음, 맛있다.
여사님도 볼까. 이거, 이거, 이게 맛있어. 이게 압권이야.
역시 우리 사장님.
이게 압권이라고, 그거. 청양고추에 딱 얹어서 찍어 먹으면.
음.
음, 이거 진짜 맛있게 돼.
아우, 입에 살살살 넘어가네. 식으니까 더 맛있네.
네?
식으니까.
식어, 원래 식어도 맛있어.
음,
부침개는. 이게 절여가지고 오늘 아침에 산 거죠.
그렇죠.
이게 하룻밤을 좀 꾸덕꾸덕 절여져야 돼야지 이쁘게 구워지는데 바로 튀겼더니 안, 안 이쁘네.
내가 싫어하는 꽁치가 이렇게 해놓으니까 맛있네요.
잉어 통째로 먹는 거예요. 뼈채로.
음,
비린내 하나도 안 나잖아요.
음, 음식에 대한 선입관도 버려야 돼.
근데 태백산 전병집에 배추전이 맛있네.
맛있어. 손님이 꽉 찼더라고. 그래서 그 옆에 사서 먹어봐.
여사, 요쪽에서 썸네일 좀 찍어. 나 또 또 여기다 앉히려고 그러니까 저기서.
아, 여기다가 식탁에다 왜 앉혀, 애를?
스티커로 앉힌다고요, 스티커로. 아유, 참.
알겠다고요. 빨리 드세요.
여기 찍어, 여기 앉을, 앉을 자리가 나온다, 이거 왜.
네, 알겠어요.
저쪽에서. 그거 아니고, 여기 와봐.
김치가 맛있어요.
아이고, 우러나가지고 튀기네요.
여기다가 고추 내 말대로 이렇게 드셔보셔. 아, 청양고추 얹고. 난 그렇게 먹었어, 이거를.
이렇게.
요거 이렇게 얹고 드셔보셔. 기가 막히지.
맘.
아유, 이거 흘렸네.
아, 부침개 식어야 진짜 맛이 나네.
음, 식어야지 맛있어, 원래.
음. 근데 우리 태백 전병집 사장님 부침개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어, 여사님 많이 이뻐지셨어. 살도 찌셨고.
우리 패밀리 보석 사우나 옆에 태백산 전병집 사장님 원래 돈 많이 버시고 집안에 두루 두루 좋은 일 많으시고.
근데요, 배추전을 엄청 부쳐가지고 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배추전 택배를 많이 하시나 봐요. 택배가 많대, 겨울에는.
음, 변질이 안 되니까.
변질이 안 되니까.
아, 고등어가 이런 맛이 날 줄은 몰랐네. 꽁치 꽁치.
고등어가 아니라 꽁치. 근데 생고등어는 비린내 나서 이렇게 음. 김치찌개 못해요. 통조림을 하는 거예요.
음, 그렇죠. 난 그 생고등어 안 먹어요, 지금도.
그렇죠. 김치가 맛있더라고.
음, 요거만 좀 다 먹겠네.
아침에도 그랬잖아요. 이거 국물 떠드세요. 동치미 국물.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일 접었습니다. 아, <coughs> 집에
음. 김치가 예술이야, 아주.
<coughs> 오늘 어머니 좀 챙기라고 형님한테 전화하고 연탄불 갈으라고 하고. <clears throat> 야, 이게 생선이 짭짤한 게 맛있는데 이, 이게 있으니까 이쪽으로 잘 안 가네. 음.
저는 어떻게 먹냐고, 먹냐면 이렇게 김치에다가 김을 딱 싸 이렇게, 이렇게 싸서 먹는 거야.
음.
겨울에는 최고지.
아, 근데 요새는 그 우리 도우미 여사님이 좋은 분이 오셔가지고 엄마는 얼마, 엄마를 챙겨주는지 소고기 국에다가 내가 재료는 다 사다 놨거든.
응. 세상에 세상에.
다 사다 놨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얼굴이 좋아지셨구나.
그러니까 형수님이
아,
국을 하루에 꼭 한 번씩 끓여와요.
그래야죠 당연히. 형수님도 살 많이 찌셨더라. 사진 보니까. 해먹을 때 보니까.
그러니까
근데 거기는 사실 수밖에 없어.
근데
겨울에 나갈 수가 없잖아. 이거 젓가락 찌르고 찢어 드세요.
아니요 여사, 그거 잘못 생각. 우리 형수는요 영하 십 도에도 운동하러 가요. 형님하고 그 뒷산에.
음, 추운데? 여기 엄청 바람 불고, 바람 부는데.
아, 추워도 동동 싸매고 간다니까. 그 이제 또 그거 해야 되잖아요. 그거 알잖아요. 대충 왜 해야 되는지.
음.
그래서 열심히 해요. 음, 음. 김치가 역시 묵은지가 최고야.
그럼 묵은지만 있으면 겨울에 끄떡없어. 거기다가 돼지고기 김치찌개, 꽁치 김치찌개, 스팸 넣고 또 김치찌개.
야, 요게 여러분 저 태백산 배추전이거든요. 근데 요거를
간장에다 찍지 마시고 내가 해줄게.
에이, 잔소리가 많소.
야야, 여기 간장.
음, 아까 누가 뭐 아까 그 아침에 우리 밥 먹은 걸 올렸더니 주는 것 없이 얄밉다 그랬어요. 응?
내가
아니, 그 악플러들이 나보고 나보고 나보고
<clears throat> 나를 악플 절대 절대 도깨비님 밥 안 줄 거야. 나한테 악플 달면.
왜? 그래가지고 남 눈치 보고 어떻게 세상을 삽니까? 아유,
악플 달면 안 나. 여보세요.
아유,
저 항상 저런 식이야.
난 남 눈치나 보고 이런.
그건 도깨비나 가능한 거지. 도깨비님, 도깨비님이 개인 유튜브를 하시니까. 난 유튜버가 아니잖아.
아, 아유,
음. 국물 넣고 비벼 드셔.
밥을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 좀 먹을 거 또 있잖아요.
그거 못 먹을 것 같아, 나. 다음에 먹으면 안 될까?
그, 네, 그냥 갖, 갖다 놓으세요, 그냥.
펼쳐놓으면 또 희적거리니까.
내가 먹는 척 해볼 테니까. 한 개만.
왜냐 밥을 안 먹고 먹어야지 맛있게 먹는다.
그 좋아하는 사람은 한 장을 하는데.
그럼
야, 부침개가 또 이렇게. 그 여러분, 태백산 올라가다 보면 오른쪽에 그 부침개집이 있거든요.
우리 구독자님들 다 아셔요.
제가 일명 태백산 전병집 이러는데, 아,
어, 손님이 꽉 찼더라고, 의자에.
이제 눈축제 하면은
더 많아질걸? 아참, 눈 축제 언제 해?
눈축제가 이월 십칠일부터 일주일간.
이번엔 축제 한다고 하시더라. 눈이 와야지 뭐, 근데.
응.
근데 어떻게 여기는 눈이 안 오고 딴, 다른 지방에는 눈이 많이 왔더라. 행성이나, 응, 행성도 많이 왔어.
전라도 이런데 너무 빼먹. 음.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밥맛이 나네. 혼자 먹어봐. 맛이 없어. 이 맛이 안 나.
옛날 노래 있잖아요. 혼자뿐인 식사는
그런 노래도 있었어?
이미 식어버렸네.
맞아. 맛이 없지.
텅 빈 아파트 불빛
아유, 밥 먹다가 노래도 하시고.
홀로 해도. 아이고, 뭐 노래를 못하면 뭘 못합니까?
밥 먹다가 무슨 노래를 해.
아니요.
이거 맛있죠? 식으니까. 많이 드셔.
기분 좋다 좋아지면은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노래도 할 수 있고 그런 거지. 왜 나의 이 자유를 막습니까? 음.
이거도 달래장도 맛있는데. 이거 달래장이야. 저번에 누구 좀 줬더니 맛있다고. 좀 더 달라고.
여사님 담은 거야 이거?
어, 더 달라고 막 그런 거야. 없다 그랬어. <laughs>
음.
달래 향이 나잖아요.
아니야, 나.
음. 개운하잖아, 입안에.
아니, 밥을 더 먹고 싶은데 이거 먹으면 안 되고 애 먹겠네.
더 드셔. 저 과메기는 내일 먹자. 내가 맛있게 못 먹을 것 같아. 나도 밥 먹어서.
내 방송할 때 그 보는 사람 그냥 그냥 티만 내면 돼.
밥 먹, 방, 방송할 때는
그러니까 올려야지 빨리.
이거 저기야. 내가 영애를 보고 주고 싶은데 언제 한번 오라 그래.
줘야지. 뭘 내가 갖다 아줌마 갖다 주라 그러면 되지. 뭘 그렇게 형식을 자꾸.
아, 그래도 되고.